바이바이. 바이바이. 네, 여러분 지금 4일차예요. 4일차입니다. 목소리가 아예 가버렸어요. <laughs> 목소리가 아예 갔고 <coughs> 네, 목소리가 아예 갔다가 지금 돌아왔어. 기침하고 <laughs> 네, 어느 정도 돌아왔네요. 근데 또 갈 거예요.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어제 거의 다 난 줄 알았어요. 어제 거의 다 난 줄 알고 이제 샤워도 신나게 하고 환기도 많이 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찬바람이 들어와서 어림도 없지 하면서 다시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. 어제 이제 잠들기 전에 보니까 숨을 쉬면은 돌아오는데? 숨을 들이마실 때 기관지가 <coughs> 숨을 들이마실 때 기관지가 되게 메말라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. 걸려본 분들, 감기 걸려본 분들 알 거야. 그리고 내쉴 때 뭐 없고 숨을 들이마실 때 계속 메마른 느낌이 나서 물을 마시는데 그렇다고 얘가 젖질 않아. 촉촉해지질 않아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피곤하다. 내일 좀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저는 타이레놀 콜드 하나 더 먹었습니다. 타이레놀 콜드가 직방이에요. 그거 먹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래도 목구멍, 기관지는 좀 코팅된 느낌이에요. 코팅돼서 근데 목소리가 이렇게 가버렸습니다. 그래서 좀 돌아오고 있네요. 지금 이게 몇 번째 찍고 있는데 <coughs> 그래도 목소리가 이러니까 이거 약간 힙합 그런 느낌 아니에요? Let's go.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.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목 아픈 사람. 저는 담배도 안 핍니다. 담배도 안 피는데 이런 목소리가 나와요. 그리고 이게 요즘 60만 명 나온다면서요. 와, 60만 명이면 진짜 이게 내가 잘못해서 그렇게 걸리고 그게 아니야. 이제는 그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전에 사람들 진짜 많이 다니는 데서 일했어요. 하루에 막 몇천 명씩 오는. 근데 그때도 안 걸렸어요. 그때도 코로나 한 번 걸린 적 없는데 지금은 가만히만 있어도 이렇게 걸리는 것 같아. 그죠? <coughs> 그래서 원래 이거 3일차까지만 찍고 말려고 했거든요. 거의 다 나은 것 같아서 이제 편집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계속 찍게 되네. 진짜 계속 찍게 돼요. 나도 이런 목소리가 나올 줄 몰랐어. 여기서 정상 목소리 내려고 하면은 조금 힘주면 나오거든요. 근데 햄주야 목 아파. 목이 너무 아파요. 4일차입니다. 영상을 편집해서 이것도 올려드리되 예전에 배달했던 거 그리고 배달하면서 못 올렸던 거 몇 개 더 올려드릴게요. 지금 수염도 기르고 있는데 아주 이렇게 길러본 적도 없어요. 어우, 남성미가 아니라 이게 그냥 그지 새끼 같아. <laughs> 아니, 수염 나고 이제 얼굴은 띵띵 부어가지고 진짜 <laughs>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신 차리고 맛있는 거 빨리 많이 먹고 이제 내 세포가 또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게 코로나와의 전쟁 중이죠, 몸속에서. 그래서 이길 수 있게 밥 맛있게 먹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이 최우선이에요. 건강이 최고입니다. 그래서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도 건강하세요. 내일은 더 나아지겠죠. 내일 더 건강한 모습으로 봐요. 건강하세요. 건강하시고 댓글로 이렇게 응원해주시는, 빨리 나으시라고 건강해지시라고 말해주시는 분들도 다 너무 감사드려요. 편집하겠습니다. 밥 먹고 할게요. <laughs> 4일차예요. 코로나 4일차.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. 내일 영상으로 봐요. 내일은 좀 목소리도 돌아와 있을 거예요. 꿀물 있으니까 꿀물 많이 먹을게요. 갈게요. 안녕. 건강하세요.